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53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535장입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 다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렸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박대 할소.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 제가 먼저 14절을 읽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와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20절은 굉장히 아주 잘 알려진 유명한 구절입니다. 우리 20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말씀이 보통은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구절입니다마는, 그러나 이 말씀은 원래 교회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어진 말씀이고요. 그리고 22절 말씀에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분명히 말해 줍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20절 말씀을 주셨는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마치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그들의 삶의 중심에 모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에 보시면 이제 그들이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주님이 책망을 하시는데 15절부터 한번 보십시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조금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은 뜨거운 걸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같이 커피를 마셔도 뭐 뜨거운 게 나오면 우리는 홀짝홀짝 마시는데 그분은 한참 기다렸다가 식혀서 원샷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뜨거운 걸 잘 못 마신대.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과 미지근한 것 마시기 어느 게 더 좋습니까? 좀 미지근한 게 좋지 않습니까? 너무 뜨거워도 좀 그렇고 너무 차도 그렇고. 근데 왜 미지근하기 때문에 토하여 버리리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제가 해결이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라오디게아 지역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는 광천수가 나는 곳이 있었습니다. 혹시 광천수 마셔 보셨나요? 제가 대학 때 경북 청송 출신 우리 친구를 따라 이제 그곳에 갔다가 청송 옆에 영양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영양에 광천수가 나는 곳이 있다 해서 이제 갔습니다. 유명한 광천수라 해서 마셨는데 토하여 버릴 뻔했습니다. 꼭 그 쇠를 혀로 핥는 듯한 그런 맛이 나서 아, 나는 이거 못 먹겠다 그랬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광천수가 미네랄이 풍부하다 뭐 이러면서 즐겨 찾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2000년 전에야 뭐 그런 걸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물인 줄 알았는데 광천수면 이제 뱉어내는 거지요. 미지근하기 때문에 뱉어낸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뱉어낼 만큼 사람들이 광천수 먹고 마시고 뱉어내듯이 우리 예수님이 마시려다가 뱉어낼 만한 것이 바로 미지근한 신앙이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왜 그렇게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게 되었겠습니까? 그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돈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의 상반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그들이 말하기를 나는 부자다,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실제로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굉장히 부유한 곳이었습니다.
도시가 굉장히 큰 도시는 아니었지만 상당히 돈이 많은 곳이어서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신약 주석학자에 따르면 이 라오디게아가 그 당시 로마 제국 내에서 가장 부유한 중소도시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곳에서 나는 특산물들이 굉장히 유명한 것이 많았습니다. 하나는 검은 양모가 이곳에서 났습니다. 대개 양은 흰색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라오디게아에는 특별하게 이게 검은색 양들이 많았고 그 검은색 양에서 나는 양모가 굉장히 고가의 옷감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들이 그 검은색 양모를 직조해서 이제 옷감을 만들고 그 옷감으로 요즘으로 말하면 4개의 서로 다른 브랜드 외투를 만들어서 팔았는데 그게 굉장히 로마 제국 전역에서 고가에 팔렸습니다. 당연히 그들도 또 좋은 옷을 입고 다녔고요. 그만큼 그것이 이제 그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수입원이었습니다. 그만큼은 아니었지만 또 하나 이 라오디게아 특산품 중에 하나가 안약이었습니다. 테프라 브리기아라는 이름의 이 안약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로마 제국 전역에서 효과가 좋은 것으로 효험이 있는 안약으로 정평이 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팔렸고 그래서 그것도 주요한 수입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중요한 수입원 때문에 돈이 많았던 그들, 돈이 많았기 때문에 미지근한 신앙을 가졌던 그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을 토하여 내고 싶다, 역겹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현대 사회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거 불과 한 세대 전만 하더라도 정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울부짖듯 기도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교회가 기도 소리도 줄어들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간절히 주님 앞에 매달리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봉사자들도 줄어들고 뭔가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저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세상 사람들과 적당하게 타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아쉬운 게 없으니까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굉장히 강하게 책망하는 것을 보셔야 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토해버리고 싶다. 이 얼마나 심각한 말씀입니까? 19절 말씀에도 보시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내가 너희들을 책망하고 징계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실 만큼 미지근한 신앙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토하여 내고 싶어 하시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면 곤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을 유념하면서 우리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계신다라는 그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뜨거운 신앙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까 20절 말씀에 보았듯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의 문을 어떻게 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문 밖에 세워두는 것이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삶의 중심에 모셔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문 밖에 세워두는 것이 그게 미지근한 신앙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겠습니까? 18절과 19절에 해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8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너희가 진짜로 부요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들이 물질적으로는 부요했지만 영적으로는 가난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을 보시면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그들은 그렇게 말을 했지만 그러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돈이야 많았을지 모르지만 너희들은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가난한 사람은 당연히 부요하게 되기를 바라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도 부요하게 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 하면 다시 18절을 보시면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불로 연단한 금은 쉽게 말하면 정금 같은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돈이나 보석이나 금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믿음을 소중히 여기고 정말 그 믿음을 사모하라. 우리 주님은 그렇게 권면하고 계신 겁니다. 믿음이 소중합니까? 돈이 더 중요합니까? 돈이요. 그렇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그러나 실상 그 살아가는 모습을 들여다보면 믿음보다 돈을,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수두룩 빽빽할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분들이야 뭐 그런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정말 정금 같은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진짜 우리를 부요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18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지금 두 번째 줄 화면에서 두 번째 줄 중간점 보면 나오지요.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벌거벗은 사람은 옷을 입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이 굉장히 양모 산업이 발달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부자들이었고 당연히 좋은 옷도 입고 다녔습니다마는, 그러나 영적으로는 벌거벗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옷을 사서 입어야 합니다. 근데 그 옷이 뭐냐면 여기 흰 옷을 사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흰 옷은 성경에서는 성도들의 착한 행실을 가리킵니다. 너희 돈 많냐? 그 돈 가지고 좀 착한 일에 좀 쓰라, 그런 뜻입니다. 너희 배부르게 하는 데만 쓰지 말고 그걸로 착한 일에 쓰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렇게 착한 행실에 힘쓰는 것이 그게 너희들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좀 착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착한 행실, 말도 좀 착했으면 좋겠고 돈도 착한 일에 쓰시면 좋겠고 재능이나 은사나 시간도 착한 일에 좀 쓰고, 너무 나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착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잘 사용하는 것이 그게 진짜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되는 길인데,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18절 말씀에 한번 화면을 보여주시면요. 세 번째 줄 중간점 이후부터 보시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프라 브리기아라는 이 브랜드의 안약은 그 당시 로마 전역에서 굉장히 효험이 있는 안약으로 여겨졌습니다. 근데 그 안약은 육신의 이 눈 질환, 안과 쪽 질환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영적인 안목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보면서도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돈이 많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가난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은 거룩한 분별력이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고 이 사회를 보면서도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는데 사람만 좋아하는 것인지를 볼 수 있는 것도 거룩한 분별력입니다. 이런 분별력을 좀 가지고 살아라.
영적인 것과 영적이지 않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기뻐하지 않는 것을 분별하는 거룩한 안목을 가지고 살아라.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정금 같은 믿음, 성도들의 착한 행실, 그리고 거룩한 분별력. 이것이 우리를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길입니다. 19절에는 또 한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우리 한글 번역 순서로는 조금 이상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고 열심 내는 게 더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한글 번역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순서에는 큰 중요하지 않습니다. 회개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우리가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을 회개하고 열심을 내서 주님 섬기는, 예배를 드리는 일에도 열심을 내고 기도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고 모이는 일에도 열심을 내고 세상 삶에 흠뻑 빠져 살지 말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열심을 내라. 그게 우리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디 우리 예수님 우리 문 밖에 세워두지 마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까 우리 찬송가 535장을 불렀습니다마는 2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우리 주님의 그 손이 못 박힌 손이라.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십자가에 달려주신 그 손이 지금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들어오시기 위해서, 우리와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먹고 살만하다고, 자기 배 부르다고 우리 주님 사랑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않는 이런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있지는 않는지를 깊이 돌아보시면서 우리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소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뜨거운 신앙으로 우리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월요일 새벽에도 저희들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부끄러울 때가 많사오니 하나님이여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님이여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고 문 밖에 세워둔 채 손님 취급도 하지 않고 그렇게 미지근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말씀해 주신 것 기억하게 하시고, 정금 같은 믿음을 세상의 그 어떤 믿음, 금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게 하여 주옵시고, 착한 행실에 힘씀으로써 우리의 영적인 수치를 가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옳고 그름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거룩한 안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인지, 어떤 것이 영적으로 부유한 것인지, 어떤 것이 영적으로 가난한 것인지를 볼 수 있는 거룩한 안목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토하여 내실 교회가 있다는 것, 주님께서 토하여 내시고 싶어 하시는 성도가 있다는 것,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인데 주님이여, 우리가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참으로 사랑하시고 주님이 참으로 복주시는 그런 성도들로, 그런 교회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삶이 곤고하고 힘들 때는 기도하게 하시고, 삶이 형통할 때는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셔서 항상 우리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와 아픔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을 터인데 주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속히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제하시고 평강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제는 우리 교회 VIP 초청 잔치가 있었습니다. 약 180여 명의 VIP들이 우리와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어제 우리 교회를 찾아왔던 우리 VIP들이 한 번 교회를 와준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돌아오는 주일에도 교회를 찾아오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분들입니다. 제가 어제 보기에도 사랑하는 남편도 있고 또 믿지 않는 엄마도 있었고 형제도 있었고 친지들도 있었고 이웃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우리의 VIP들이 우리와 함께 예수님 믿고 함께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어제 VIP 초청잔치를 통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보았던 것, 생각했던 것, 들었던 것이 마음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음정교회를 주님이 지켜주시고 지나간 117년의 역사 동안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이여, 이제 교회 분립개척의 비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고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좋은 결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희연병원 예배봉사가 있습니다. 목욕봉사가 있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의 그 섬김의 손길 위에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신 총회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 고신 총회가 이 영적으로 어둡고 혼탁한 시대에 진리의 등불을 높이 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심각한 저출산 현상으로 인해서 고신대학교와 고려신학대학원의 지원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우리 고신대학교와 고려신학대학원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대학과 대학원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고신총회 산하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부흥하며 성장하게 하시고, 우리 고신총회 산하의 모든 기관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모든 협력 선교사님들, 협력교회와 기관들 주님이 지켜 주옵시고, 우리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 위에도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023년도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내년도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내년도에 봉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여, 연말이 되고 차가운 계절로 갈수록 우리 사회에 어려운 이웃들이 많은데, 우리 이 사회가 특별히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일을 게을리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전 세계에서 들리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소식들, 특별히 전쟁의 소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옵시고, 어렵고 힘든 또 여성들과 아이들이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